굿모닝 앱을 바디 오늘은 어, 저희가 이 꼰톰과 잘라이를 이제 출발을 했습니다 아, 간단하게 어, 쌀국수집에 들려서 이렇게 쌀국수를 먹으려고 하는데 네, 저희가 2박 3일 동안 이 먹는 것 영상으로 네, 먹는 것만 영상으로 한 편을 만들어 볼 겁니다 자 오늘 보시는 이곳은 미광이라고 하는 쌀국수 같은 거예요 네 예, 닭고기가 들어간 요미광에다가반짱이라고 하는 거, 예, 뻥튀기과지 아시죠? 아 이거를 두면은 예, 아삭아삭해. 네, 예, 자 보이셨죠? 자 그리고 저는 향신료는 뺐어요. 향신료는 뺐고, 예, 여기는 야채가 어, 지난번 영상에도 보셨던 집이에요. 여기가 야채가 싱싱해. 요거는 바나나 순, 이 예, 요거는 배추 순 어린, 예. 정말 야채가 신신해요. 자 이렇게 놓고, 예, 라임, 라임 보이 있어? 안 아, 나은 그중국이 한국? 네, 한국? 아. 예. 아 주인 아저씨가 저 보고 중국 사람이냐, 한국 사람, 예, 물어봐 가지고. 제가 한국 사람이라고 얘기했어요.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야채가 싱싱하니까 진짜 맛있어. Bữa đi cái gì sao? Bữa đi gì? Ơ? Lau nhà trong này mới hái vô nè, đây. Mới nhổ xong á sáng nhổ rồi ừ. giờ nhổ tiếp. Thấy chưa? Chuối này là chuối cay không có thuốc gì hết. Sao? Ừ. Gà là gà nhà. Gà nhiều lắm, vô đó quay một vườn gà. <laughs> gà má như đứa kìa, đẻ ra 12 con gà đó. Đẻ ra lớn có, nhỏ có. Rất là nhiều. <laughs> à. 아도 집에서 직접 키운 거고, 예, 이 바나나 줄기도 집에 와, 뒤에 진짜. 있는 거고, 예, 야채도 직접 키운 거라고 예, 할머니가 말 네. 이게 라가비죠. 아. 야, 내면 베에 내면 저 làm thì ổ lại nó l 다간 마리 오리 한 마리 해 가지고 어, 이거를 음식을 해 가지고 또 판매하는 거네. 자, 껌당집에 네. 예, 껌승하고 네, 예, 음. 계란 부침도 아유. 야, 진짜 이걸 계란 부침이라고 갖고 왔네. 응? 네. 예. 그리고 오이 토마토, 당근, 무, 절인 거 그게 전부야 네. Okay. Yeah. Okay. Come on. Come o 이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아니 원래 먹을만 하거든요. 근데 맛이 없어. 응. 짠지 볶음, 짠, 짠지 볶음, 아시죠 짠지？계란찜, 계란찜 네, 이야. 계란 후라이, 안어 네. 봤고. 돈. 어? 에 좋은 아 이건 반새우라고 하는 걸 만드는 겁니다 반새우 예 숯불로 이 공장에서 만드는 게 아니라 예 직접 이 숯창을 피워가지고 보면 새우하고, 예, 숙주나물하고 보이시죠? 예, 이 쌀가루, 찹쌀가루물, 예, 쌀가루물에다가 아, 고추 많이 맵겠다. 고추 가은 거. 아, 보니까. 아이쌀 과자 튀긴 거, 네, 고기 구운 거, 아 무채에다가 당근채, 오이, 수제 햄 그리고 산추 네, 샐러드 거기다가 능맘이라고 하는 소스를 구운 거예요. 자. 저도 아침 시간이 지나서 배가 고파. 네. 음 맛있어요. 음 이게, 예, 라고 하는 거예요, 째. 어, 라고 하는 거고, 요거 한 봉다리에 5,000동. 그러면 한국돈으로 250원. 이걸 어떻게 먹느냐? 흔들어. 예, 잘 쳐야 돼. 잘 섞이게 흔들어야 돼. 예, 그리고 나서 꼭지를. đây, đây nhỏ đây nha, ừ. tắt lặng. biết hả? Không đi không biết anh hả? 이당 응, 정말 풍부한. 응. 자 이것 좀. <놀람> 오우씨. À, có ừ. và đây là cô gáo, gáo xào có rau, rau, rừng, xào. rau rừng, xào rừng xào rừng xào hay mình ăn rau uống xào cũng được đặt À, lại lại rối lòng. Nhưng mà có cũng học được chữ O, và A cũng am ừ. <laughs> Quê... à, Em, tên à, mà... liền. <cười> <cười> em yeah. dây đất rồi, tới phù lên ăn không? Mới mất hết cục để cho đến Nó bỏ cụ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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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i đậu đi. bỏ Đi mà đi. Đau Đau nghĩ sao vậy đi mua đi 자, 야채는 싱싱해다 와 그리고 퍼라고, 시켜서, 퍼라고 시켰는데 이건 퍼가 아니라 후띠우야 예이 네. 마른 쌀국수 아시죠 이 남쪽에서 먹는 후띠우를 이쪽에선 또 퍼라고 하네 네. 자 숙주나물 익힌거 들어있고 소고기하고 네. 연락버츠로 아 어저께 개떨듯이 잤어요 네, 추워가지고 지금도 추워